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월 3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7장 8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다윗은 그의 중심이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다윗의 어떤 모습 때문이었을까요? 첫째, 다윗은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혼자 양을 돌볼 때도, 사울을 섬길 때도, 자신의 속한 사람들을 돌볼 때도 언제나 성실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사울을 용서하고 살려줌에 있어서도 믿음이 바탕이 되어집니다.
삶의 모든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헤쳐나갑니다. 심지어는 실수하여 죄에 빠졌을 때에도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으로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셋째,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방치되어 있던 법궤를 모셔올 때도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성전 건축을 소원하는 모습에서도 하나님의 전을 누구보다 사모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넷째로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 신앙을 놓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다윗의 믿음의 결정체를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고난의 역경을 통과하고 이제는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왕이었기에 자신은 백향목 왕궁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다윗에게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신은 평안히 백향목 왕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는 천막에 모셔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에게 의논을 합니다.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에게 정말 그렇다면 왕의 마음에 있는 대로 성전 건축을 추진해 보시지요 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밤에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 내용은 지금까지 누구에게도 왜 나를 위해 백향목 집을 짓지 않느냐고 말씀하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그 마음에 우러나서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니 그 뒤에 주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짐작컨대 기쁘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감격하셨습니다. 물론 피를 많이 흘린 다윗에게 성전 건축 자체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이 있다면 저나 여러분, 우리 모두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감격하게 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이런 다윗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은혜를 주시겠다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떤 은혜입니까? 첫째는 다윗이 가는 모든 곳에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김의 복에 대한 약속입니다. 둘째는 한 곳에 정착하여 거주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10절에서 말씀합니다. 돌보심의 은혜에 대한 약속입니다. 셋째는 다윗의 나라를 세우시고 영원히 보존하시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12절, 13절, 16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은 믿음의 사람 다윗에게 베푸신 특별한 은혜, 곧 더하여 주시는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이 약속을 지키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이 약속을 성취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약속을 하고서도 불가피한 상황을 만나면 지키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요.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고서도 미안하다, 꼭 지키려고 했는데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못 지키겠네라고 말씀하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다윗에게 영원한 왕위를 약속하신 하나님, 세우시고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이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오심은 다윗에게 이 은혜를 주시는 과정이요, 성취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오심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임마누엘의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언제나 함께 하심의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 인생을 끝까지 돌보심으로 담대하게 하시고 평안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 인생을 세우시고 영원히 보존하시기 위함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드리는 참된 믿음을 보여드림으로 더하시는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중에 다윗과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보내신 예수님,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주시려고 오신 예수님을 오늘 우리도 흔들림 없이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안에 놀라운 약속, 더하여 주시는 약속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시고 끝까지 돌보심으로 담대함과 평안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세우시고 영원히 보존해 주시는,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다 받는 복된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 정말 참되고 신실한 믿음의 사람 다윗, 하나님 앞에 헌신되고 충성되었던 그 믿음의 사람 다윗, 하나님께서 그 다윗에게 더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다윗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 예수님까지 오게 하신 것을 저희들은 봅니다. 예수님 오심으로 다윗과 약속한 그 약속들을 이루셨던 것처럼 예수 안에 우리를 향해서 주신 약속 또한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예수님 모시고 흔들림 없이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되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날마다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시고 도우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새 힘 주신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기게 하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예비하시는 그 은혜 자리에까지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덧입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영원한 하나님 나라 축복의 자리에 참여하기까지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소망 중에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사람들을 의탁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아름다운 모습들로 잘 지켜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더하여 주신 은혜로 건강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소원들을 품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응답받아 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응답받아 더 이웃을 사랑하며 응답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복된 사명자의 삶을 놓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